보일러의 물 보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스 보일러 내에 물이 모자라거나 없다면 실내 온도 조절기의 점검 및 물 보충 램프에 불이 켜지며 난방뿐만 아니라 온수를 사용 못하시게 됩니다. 그럼 이제부터 물 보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보일러 아래를 보시게 되면 왼쪽부터 환수관, 온수관, 직수관, 공급관이 연결되어 있습니다. 물 보충과 관련 있는 관은 오른쪽에서 두 번째인 직수관이며 가스보일러와 직수관의 연결 부위를 보면 정면으로 하얀색 직수 필터가 보이고 그 바로 오른쪽에 청색 고무캡이 씌워져 있는 물 보충 밸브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청색 고무캡이 씌워져 있는 물 보충 밸브를 왼쪽 시계 반대 방향으로 3회에서 4회 돌리면 물 흐르는 소리가 나면서 보일러 내에 물이 보충되기 시작합니다. 소요 시간은 약 30초에서 2분 정도 예상됩니다. 물이 보충이 완료되면 보일러에서 삐삐삐 하는 소리가 나거나 보일러 왼쪽에 나와 있는 투명한 호스에서 물이 나오게 됩니다. 이때 물 보충 밸브를 오른쪽 시계 방향으로 돌려 잠그시면 물 보충이 완료됩니다. 만약 압력계가 있는 보일러는 압력계 바늘이 1에서 2 정도로 가리킬 때 물 보충 밸브를 잠그시면 됩니다. 물 보충 과정에서 보일러가 가동될 수도 있으며 이것은 정상 가동입니다. 저희 대성쎌틱은 여러분들이 저희 보일러를 사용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도록 항상